사무엘하 칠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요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먼 장래일까지도 말씀하셨나이다. 주 여호와여, 이것이 사람의 법이니이다. 주 여호와는 주의 종을 아시오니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그런즉 주 여호와여, 이러므로 주는 위대하신 이는 우리의 귀로 들은 대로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신이 없음이니이다. 아멘. 이 다윗 왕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그 간절한 소원, 그러나 하나님이 허락지 아니하셨지만은 다윗의 그 소중한 마음을 귀히 여기시고 나단 선지를 통해서 다윗에게 큰 응답을 주셨어요. 예, 그 응답은 어, 네가 내 전을, 내 집을 세우지는 못하겠지만은 나는 너의 집을 크게 세울 것이다. 그렇게 해서 그 다윗의 왕조가 영원한데 그 영원한 왕은 예수님 메시아의 오심에 대한 약속, 그 언약의 말씀을 다윗에게 해주신 거예요. 지난 시간에 묵상했던 팔 절부터 십칠 절에 이르는 그 부분은 다윗과 맺은 언약의 말씀, 다윗 언약이죠. 근데 그 응답 이후에 다윗이 얼마나 감격했겠어요? 그러니까 그 감사의 마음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내용. 그래서 오늘 읽은 십팔 절부터 이 마지막 이십구 절까지는 다윗의 기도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러면 다윗도 기도의 사람이었듯이 기도라고 하는 거는 우리 성도들에게는 생명과 같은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귀한 기도에 대해서 의외로 성도들이 잘 몰라요. 기도가 무엇인지, 기도의 본질, 그리고 기도가 왜 우리에게 중요한가를 잘 모르는 것입니다. 또 때로는 오해를 해요. 그는 그 까닭은 우리의 기도를 그냥 우리 일반적으로 세속적인 다른 어, 종교의 기도와 좀 흡사한 면이 있어요.
모든 종교는 다 기도합니다. 기도하지 않는 종교는 없어요. 그렇지만은 우리의 기도가 그들의 기도와는 같지 않아요. 그래서 보통 세속적인 기도라고 하는 거는 옛날 우리 어머니들이 정한수를 떠다 놓고 비는 것도 그 기도죠. 그러면은 타종교에서의 기도의 공통점은 뭐냐면은 기복신앙이에요. 그냥 복을 구하는 거예요. 그거는 다름 아닌 나와 내 집안 잘 되는 거. 그런데 이웃과 사회와 역사에 대한 관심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거는 물론 천지신명께 빌기는 해도 그게 나 잘 되기 위해서 하는 것이지, 그게 무슨 이웃과 사회와 하나님의 나라와는 아무 상관이 없다. 그런데 우리가 드리는 기도는 그 기도 자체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하는 방편이지만은 기-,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성도들의 관심사를 갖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기도를 정의하는 데 있어서 저는 가장 좋은 표현이 대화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대화라는 것이 그게 우리가 그냥 말하는 게 아니에요. 말을 들으면서도 말을 하는 거예요. 말을 주고받는 게 대화죠. 그런데 대화에는 누구와 대화하느냐에 따라서 그 말의 그 내용도 형식도 다 달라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대화하는 상대와의 관계가 중요하죠. 내가 그 사람하고 얼마나 친한 관계인가. 그럼 친하면 친할수록 부담이 없고, 근데 우리는 친하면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거는 친한 관계가 아니에요. 친하면서도 무시하는 관계는, 함부로 대하는 관계는 그는 정말로 친한 게 아니에요. 정말로 친한 거를 친밀하다 그러거든요. 하나님이 우리와의 관계를 친밀하다고 표현하시는 것처럼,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편 이십오 편 십사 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그랬죠. 친밀, 그때 밀이 빽빽한 밀이라 그랬어요. 마귀가 틈타지 못할 정도로 빽빽한 관계에 친한 관계, 그 친밀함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친밀하게 여기셨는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잊어버리지 말라고 한 세트로 묶어서 하신 말씀, 시편 이십오 편 십사 절, 그 친밀함의 관계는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을 보면은 그 하나님을 아바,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도록 하셨어요. 아빠, 아버지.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 너희를 친구라고 할 것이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친구 삼아서 하나님 아버지께 들었던 모든 것을 우리에게 다 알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게 친밀한 거예요. 수직적으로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고 수평적으로는 예수님이 나와의 친구 관계라 말이에요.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아버지를, 아빠를 일컬을 때 친구 같은 아빠를 제일 좋은 아빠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친구 같은 아빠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아무것도 막힘이 없어야 되고 세상에서 가장 친한 관계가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정도로 세상에서 가장 친한 관계, 친밀함의 관계라면은 대화한단 말이야. 기도할 때 그 기도의 대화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 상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 정말로 기도할 때 그런 관계로 기도하세요? 만약에 그러한 관계로 기도하지 않다면은 하나님을 여러분 제대로 믿는 게 아니에요. 제대로 믿으면은 하나님은 아빠 아버지여야 되고 예수님은 나의 가장 친한 친구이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 들었던 모든 것을 다 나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런 관계가 예수님과 나의 관계라고 말이죠. 그 친밀함의 관계 속에서 기도는 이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과연 우리가 그런 기도를 할까요? 필요할 때만 찾잖아요. 내가 기도하는 거는 다 자기 것만 구하지 뭘 이 사회와 하나님의 나라와 관련돼서 구하는 기도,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대로 기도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 우리가 기도하는 건 자기 것만 구하는 거는 간구라고 하는 거예요. 간구라고 하는 거는 기도 중에 가장 작은 일부분이죠. 그런 기도는 오 분만 하면 바닥나는 기도예요. 내 거 구하는데 오 분 이상 구할 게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도하는 시간이 지루하죠. 그런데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라면 시간이 가는 줄 모르고 앉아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좋아요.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에게 뭘 구해서 요구해서 만나는 게 아니라 그냥 존재 자체로 함께만 있어도 좋은 거예요. 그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그런 친밀한 관계 속에 기도를 왜 오래 하는가 이해 못하죠? 그런 친밀함이 있으면 기도는 오래 할 수밖에 없어요. 왜? 기도가 깊어지면 기도는 길어지게 돼 있습니다. 근데 우리의 기도가 바른 기도가 아니기 때문에 기도가 힘들고 기도가 어렵고 기도가 길 수가 없고 깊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지. 우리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만 있다면 기도는 깊어지게 되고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든지 그 기도 가운데 그 자체가 은혜고 기도 자체가 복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 찬송한 대로 기도 시간에 하나님 복을 주신다는 게 맞는 말이죠. 문제는 내게 있는 것이지, 기도의 원리를 모르는 내가 문제인 것이지 기도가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의 기도는 세속적인 기도의 수준, 타종교의 기도의 수준의 차원에서 머물러서 그저 내 것만 구하다가 그냥 일어나서 가는 그게 기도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친밀함이에요. 대화예요. 그러니까 기도 자체가 얼마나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여러분, 친한 사람과 대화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잖아요. 여자들이 뭐 특별히 대화 잘하잖아요, 남자들보다. 그 뭐야, 친밀하면은 시간은 그냥 뭐 별것도 아닌 것 가지고 몇 시간을 통화하다가, 야 이제 우리 만나면 자세한 거 얘기하자. 뭐 아이고 몇 시간씩 전화하고도 또 만나면 자세하게 얘기하면 얼마나 더 얘기하려고 그래요. 왜 그래요? 친하면 그렇게 말하고 싶은 거예요. 제발 하나님하고 좀 그렇게 해보세요. 사람하고 좀 그러지 말고, 사람과도 그렇게 하는데 왜 하나님과 못합니까? 하나님과 기도하면서 밤을 꼴따닥 한번 새보시라고요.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기도를 하는 사람은요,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거예요. 내 것을 구하는 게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그 자체가 귀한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구하는 거예요. 지금 다윗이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하는데 오늘 이 기도의 본질을 여기서 배워야 된다 말이에요. 우리의 기도의 잘못된 패턴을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그러니까 우리 신앙에 왜 변화가 없는가? 이런 거 하나도 제대로 고치지 못하니까 이러면 변화 없지요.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 바울이 말하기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며 짐이라 그랬죠. 그러면 말씀과 기도는 거룩함 자체가 목적이기도 하지만 약속이기도 하지만 그 자체가 능력이에요. 내가 거룩해지는 비결은 하나님 말씀에서 주시는 지혜와 기도 안에서만이 내가 거룩해지는 거예요. 거룩해지면 뭐가 좋냐? 마귀가 손 못 대니까 좋다고요. 그러면 내, 내가 마귀가 나를 손 못 대는 것만으로도 그 자체가 능력인데, 얼마나 거룩하면 좋은지 몰라요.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함에 이르지 못하는 것이 문제이지. 그러니까 우리는 말씀 속에서, 기도 속에서만이 거룩해질 수 있음의 비결을 기억하셔야 돼요. 엉뚱한 데 가서 답을 구하지 마세요. 무슨 사람에게 답을 구할 것, 무슨 무슨 예언의 은사, 그 사람 말이 뭐가 그렇게 대단해요? 말씀 속에 다 길이 있고 말씀에 지혜 얻고 기도에 응답 받으면 그 자체가 나를 거룩하게 하시는 은혜요 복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자신이 자꾸 말씀 속에서 나를 점검하고 그게 바른 본질 가운데 세워져야지만 놀라운 변화가 있는 것이고, 말씀대로 이루시는 은혜와 복을 체험할 수가 있는 것이고, 간증도 할 수 있는 것이고, 누릴 수도 있는 거예요. 문제는 이 말씀에 대한 지혜도 또 기도에 대한 오해, 이해가 없는 거죠. 우리, 우리의 자신의 문제라고요. 오늘 이 다윗의 기도를 한번 잘 보세요. 일, 십팔 절부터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자, 기도는 뭐 하는 거예요? 여호와 앞에 있는 것이고 들어가 앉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가 말하러 오면은 그냥 대충 전할 말은 그냥 서서 해도 되죠. 그런데 중요하면은 일단 들어오세요, 앉으세요. 그렇죠. 들어와야 되고 앉아야 돼요. 그래야 친밀한 관계의 대화는 시작되는 거예요. 기도는요, 이렇게 들어와야 되고 앉아야 되고 하는 그 평안한 마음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지, 그냥 조급한 마음, 그냥 대충 내 것만 이야기하고 쏠떨하게 일어서는 거, 그러니 우리의 대화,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뭔가를 들어봐야 돼요. 일단은 다윗처럼 여호와 앞에 들어가고 앉아서 그 다음에 뭘 구하는가요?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며 내 집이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그 뭐예요? 내가 누굽니까? 나를 돌아보는 거예요. 나는 누구인가? 그러면서 나는 누구이고 무엇이기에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그건 뭐예요? 다윗을 여기까지 이르게 하신, 그걸 우린 여기까지 이르게 하신 은혜를 에베네셀이라고 그러잖아요. 과거에서부터 여기까지는 에베네셀이에요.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 에베네셀. 그러면 그 고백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기도할 때마다 에베네셀로부터 시작해야 돼요. 왜? 지난 세월로부터 오늘 여기까지, 이건 에베네셀을 기억하는 주님 앞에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무엇이건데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에베네셀의 은혜를 고백하면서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먼 장래일까지 말씀하셨나이다. 먼 장래가 뭐예요? 장차 일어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의 계보를 잇게 하시겠다고 하는 그 미래 아직도 창창한 먼 장래에 있을 일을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 그 먼 장래에 말씀하신 그 복은 오히려 지금 여기 에벤에셀 여기까지 이르게 하신 이것은 오히려 작게 여기시고, 그럼 뭐예요? 장래 일어날 일은 뭐예요? 장차 예비하신 하나님의 약속은 여호와 이레라고 하는 거예요. 예비하신 은혜. 자, 그러면은 에벤에셀과 여호와 이레 다 귀한데 다윗이 뭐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에벤, 에벤, 에벤에셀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은 앞으로 먼 미래에 주실 약속에 비하면 오는 오히려 작, 작은 것입니다. 작게 여긴 거예요. 그럼 뭐가 크다는 거예요? 앞으로 주실 은혜가 더 귀하고 크다는 거죠. 우리에게는 여호와 이레가 더 큰 거예요. 지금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도 귀하고 크지만은 앞으로 주실 장래 먼 미래에 주시는 여호와 이레 예비하신 은혜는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더 큰 은혜란 말이에요. 에벤에셀도 귀하고 여호와 이레도 귀하지만은 그 장차 주실 은혜는 지금까지 주신 은혜보다도 훨씬 귀하단 말이에요. 늘 제가 강조하는 것처럼 이전보다도 이후에 주시는 은혜가 훨씬 더 큰 거예요. 다윗은 지금 그걸 깨닫고 고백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인도하신 건 오히려 작은 일이군요. 먼 장래에 주실 일이 크군요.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다 연결하는 것이 뭘까요? 그게 바로 임마누엘이에요. 임마누엘이 뭐예요? 주님이 항상 나와 함께 하심이 임마누엘이죠. 그건 뭐예요? 임마누엘의 두 개를 붙잡고 있는 거예요. 에벤에셀 여기까지, 장차 이를 여호와 이레, 이거를 다 붙잡는 게 뭐예요? 그게 임마누엘의 신앙이란 말이에요. 여기까지도 장차 이를 미래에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 그 약속 가운데 두 개를 놓치지 않는 거란 말이죠. 에벤에셀도 놓치지 아니하고 감사하면서 장차에 더 큰 은혜 주시는 여호와 이레, 그거 더 소중히 여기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기억해야 돼. 임마누엘 속에는 에벤에셀을 붙잡을 뿐만 아니라 장차 주실 여호와 이레도 붙잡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 기도가 깨달아지면 집에 가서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이 기도가 얼마나 깊은 기도인가? 그러면서 여기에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이십 절 주 여호와는 주의, 주의 종을 아시오니 다시 주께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그게 뭐예요? 나를 아시는 하나님 앞에 내가 무슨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는데. 그러면서 여기서 이십일 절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이 모든 큰 일이 뭐예요? 그게 위대한 일이에요. 그런데 그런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대로, 말씀은 주의 뜻이요 그 주의 뜻은 약속대로 모든 큰 일을 행하시겠다고 하는 약속이에요.
그러면서 주의 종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알 수 있는 은 뭐래요? 말씀의 지혜를 통해서만 주의 뜻을 알 수가 있고 모든 큰 일을 이루게 하신다는 일. 결론 이십이 절, 그런즉 그러므로 주는 위대하시니. 오늘 제목이 주는 위대하시니. 위대하다는 말에 이 말은 원래 옛날 성경에 광대하시니라고 표현됐어요. 그 말씀이 저는 더, 더 마음에 와닿지만 요즘 사람들이 광대란 말을 잘 안 쓰니까 위대함으로 바꿔놨어요. 근데 그것도 또 중요한 뜻이에요. 위대하다고 하는 대자는 큰 대자지만은 위대할 때 위자는 한번 찾아보세요. 거룩할 위자라고요. 그게 거룩하게 그 광대함이 그 위대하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자, 한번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일 절, 이것도 다윗의 기도예요. 다윗이 성전을 건축할 것을 허락받지는 못했지만 다음 솔로몬 시대에 성전이 건축될 것을 기대하면서 그 모든 성전에 필요한 재료들을 다 준비해 놓고 하나님께 드리는 고백이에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심이니이다. 아멘. 자, 여기 한 가지가 중요해요. 하나님은 위대하심을, 그 다음 거는 부연 설명이에요. 위대하시기 때문에 권능이 있고 영광을 받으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위엄이 있으신 분이며 천지에 있는 것 다 주의 것인 거. 왜? 위대하신 하나님께 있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주권에 속하였고, 그래서 하나님은 높으셔서 만물의 머리가 되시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은 위대하신 하나님이에요. 위대하신 하나님. 위, 거룩하시고, 대, 광대하신 하나님. 그럼 뭐예요? 광대 무변, 얼마나 큰지 무변, 변두리가 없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고 나의 아빠 아버지란 말이에요. 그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친한 친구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친구 같은 아빠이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구하게 하셨다고요. 그러면 우리의 기도가 어떠해야 되는지 자명하잖아요. 우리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가가 나오잖아요. 기도가 겨우 내 것만 구하는 것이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과 나와의 이런 놀라운 친밀함의 관계가 기도인데, 그러면 기도라는 게 내게 얼마나 큰 은혜고 복인지, 그러면 그 기도가 깊어지면 길어질 수밖에 없겠지요. 왜 내 기도에 문제가 있는가? 기도를 살피십시오. 그게 문제입니다. 그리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함을 늘 추구하셔야 돼요. 이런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